닥터 WAVEPro3 버전 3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버전 3가 iFi 카드에 비해서 어느 정도 성능의 차이를 보이고 어느 정도 빠른 속도로 전송이 되는지 간략하게 동영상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두 장 찍었습니다. 두 장 바로 찍자마자 바로 전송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, iFi 카드처럼 서너 장 내지는 대여섯 장 정도 찍어서 전송이 되는, wake up 되면서 전송이 되는 그런 방식과는 완전히 차원이 틀립니다. 찍으면 찍는 대로 바로바로 전송이 됩니다. 거의 전송 속도는 대략 한 2초 정도 iFi 전송하는 속도에 비해서 월등히 빠르다는 걸 여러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나중에 공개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전송 속도 면에서 볼 때는 iFi에 비해서 한 서너 배 이상 빠르다고 보시면 되고, 촬영 즉시 즉각 즉각 올라가기 때문에 버벅대거나 더딘 전송이 전혀 아닙니다. 굉장히 간편하고 편리하시게 속 시원하게 즉각적인 모니터 상담이 가능하다고 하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전송 촬영 거리, 또 촬영 범위, 또 진료실에서 예진실이나 상담실에서 촬영을 해도 진료실 모니터로 잘 뜰 것인가, 이런 거에 대한 것은 다음번 동영상 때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이 정도의 전송 속도를 갖고 있다는 것만 여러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닥터 웨이브 프로 버전 3에 대한 동영상 잠시 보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